안녕하세요. 깡벌입니다. 오늘은 영상 제목에도 써있다시피 이벤트로 작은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제목에도 써있다시피 이벤트로 작은 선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3주 동안 63분이 구독을 눌러주셨는데 카페 이벤트 글을 올리고 이틀도 안 돼서 40분 이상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역시 자본주의. 뭐 큰 거를 기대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큰 이벤트는 준비를 못하지만 작지만 이런 이벤트를 가끔 이렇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뭐 물론 여유가 된다면 조금 더 큰 이벤트를 할 수는 있겠죠. 뭐 아무튼 참여 방법은 댓글에 이름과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2월 8일 토요일 아침 10시까지 남겨주신 댓글들 가지고 제가 찾아놓은 추첨 프로그램 이거로 추첨을 통해서 선물 전달해드린 뒤에 그리고 바로 당첨자 추첨 과정과 결과 영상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도 전혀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편집 프로그램도 지금 무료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영상 퀄리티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도움되는 정보들 위주로 혹은 재밌는 영상 위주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럼 이벤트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